괜찮습니다. 아직 합성 남아있어요. 자, 칠십사 마리 중에 아홉 마리? 열여섯 마리 중에 두 마리? 나쁘지 않아. 어, 네 마리 중에 두 마리 개꿀. 자, 여섯 번 도전. 어, 한 마리는 공짜 나온다. 여기서 한 마리만 나와줘도 좋습니다. 어, 일단은 하나 확정으로 가져가고요. 천장으로. 여기서 한두 마리만 더 나와준다면? 일단 전변 try 한번 가능할 듯. 야, 썰어, 썰어. 몇 마리, 몇 마리. 막아! 썰어! 그렇지! 확률 up, 확률 up! 아, 좋아, 좋아. 자, 몇 마리, 몇 마리 줄 거야? 그래서, 몇 마리 줄 건데, 딱 말해. 자, 쓰러지지만, 바로 일어나서, 바로 일어나서, 야, 잠깐만! 야, 안 떴네. 족같은 거, 씨발. 아이, 족같은 거. 씨발, 이게 장난하냐? 야, 이거 한 마리만 떠주라, 진짜. 제발. 아, 이거, 씨발, 이거. 스킵해. 안 나와! 아, 족같은, 씨발, 잠깐만. 와. 일단, 어, 확정으로 한 마리 받고요. 진데스. 이러면은, 이거 재뽑기 해야 돼. 재뽑기해서 중복 나오길. 어, 중복. 확정. 전설 try 갑시다. 합성 들어가면은, 자, 전설 try 가능한데, 이번에, 자, 원트 많이 나온 적이 없어요. 합성으로. 시부레 맨날 천장만, 어? 천장만, 천장만! 그놈의 천장. 응? 일단 전설 try. 여기 기운이 안 좋아. 딴 데 가자. 오늘 도전할 게 몇 개 더 있습니다. 아, 진짜 다이아 구백 다이아 뭔가 좀 아까워. 저거 아까 희귀 합성에서 한 마리 그냥 떴으면은 씨발 안 될 줄 알았을까. 나 한 마리 나올 줄 알았는데 족 같은 거. 장소를 찾읍시다. 음, 전설이니까 제가 저번에 갔던, 어, 여기였나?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살짝 그, 그 기운이 있어. 이저기다. 음. 기운이가, 아, 꺼줘봐. 아티팩트요? 없습니다. 상남자는 아티팩트 따위 쓰지 않아요. 이거 사가지고 영수 도전할 때 쓸 겁니다. 어, 이거, 이거 사가지고 영수 때 쓰고. 자, 가자! 에, 전설 try.
일 티에 가져갈 수 있을지. 없어. 자리가 중요해. 전사들이 방어를 하고 주변에 궁수가 가운데서 러쉬를 하고 마지막 끝에 진데스까지 넣어주면서 원트만에 원트만에 가져갈 수 있을지. 아티팩트 안 넣고 어, 돌려보겠습니다. 자, 가자. 가운데 빼주고 넣어주고 데스나이트 베버트 와리가리. 데스나이트는 맨 끝으로 가야 돼. 합성 슛! 확률 십 퍼센트 했나요? 열 번 하면, 아, 잠깐, 번개가 좋잖아. 하지만 낮은 확률을 뚫고 가져갈 수 있어. 이번 try 써라. 그렇지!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써라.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와트만에 이거 가져 가져 갔습니다. 과연 슈! 야, 중복! 중복! 아니구나. 야, 중복 같다. 데몬인 줄. 자, 디아르까지 챙겨가면서 후후! 이거지!